이게 주먹밥 공이거든요. 나중에 김하고 밥만 드시게 될 수도 있어요. 하나 들어갔어요. 아, 세 번째. 어? 감 잡은 것 같아요. 아, 아니네. <laughs> 맛없는 거 먹었네. 맛없는 거 드시기 싫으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? <laughs> 시작. 오! 역시 사람은 집중을 해야 된다. 그래도 절반은 맞추지 않을까요? 6개? 장전 안 했어. <laughs> 보셨죠? 이제 하나 남았거든요. 믿으시죠? 저를 믿으면 할 수 있어요. 네.